자, 16-3번을 다시 찍고 있어요. 말을 좀 제가 랩용으로 하면 좀 절었어요. 그래서 <laughs> 다시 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주어가 좀 길죠. 이러이러이러이러한 주어는 사실 되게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 좋지 않다라는 거를 우리가 먼저 파악하고 들어가야 돼. 자, 의사 보러 가야 돼. 즉 병원 가는 거야. 새롭고, 즉 이전에 뭔가 받아보지 못했던, 즉 새롭고 진단되지 않은 의료상의 문제, 즉 질병이겠죠. 그렇죠? 자, 새롭고 진단되지 않은 어떤 질병 때문에 병원에 가는 것, 즉 의사를 만나는 것은 두려울 수 있어. 자, patients often struggle. 자, 우리 struggle to 하면 뭐뭐 하려고 애쓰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도 몸부림친다라는 말을 썼어요. 자, 환자들은 종종 뭐 하려고 애를 써. Try to explain their condition. 그들의 상황을 설명하려고 애를 써. To doctor에게. In an effective manner. 문제는 뭐냐? 설명하는 건 좋은데 이 친구가 말하고 싶은 게 뭐죠? 저자가 말하고 싶은 것은 effective manner. 자, 효율적인 방식이에요. 효율적인 방식으로 의사에게 막 설명을 하려고 그래. 그리고 뭐 physician, 내과 의사를 보통 physician이라고 그래. 이 의사 선생님들께서는 needs to gather information they need. 그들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수집할 필요가 있대. From a patient로부터. 정보를 환자로부터 얻는다는 것은 계속 그 진찰을 받으면서 물어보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건 without overlooking anything important. 중요한 그 어떤 것도 간과하지 않으면서란 말이야. 뭐 하지 않으면서? 중요한 그 어떤 정보들을 간과하지 않으면서, 즉 환자에게 귀 기울이면서 환자로부터 필요한 정보를 다 수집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뭐 당연한 거 아닌가? All this, 이 모든 것은 must be done during a medical interview. 자, 진찰하는 동안에 일어나야 돼. Which, on average, comma, comma 있죠? comma, comma, 이렇게 가로치면 되고요. 자, which, 그 인터뷰는 will be shorter than 10 minutes. 10분보다 좀 짧을 것이야. 그렇죠. 의사 선생님이랑 20분 이상, 30분 이상 얘기하는 사람 별로 없더라고요. 뭐 저 가면 평균 뭐 3분도 안 돼요. 자, some people say, 몇몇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Responding with something like, "I think I have diabetes." 위와 아래가 좀 달라요. 분명히 여기 보시면 그들의 컨디션, 상황을 설명하려고 애를 쓴다고 하는데 지금 뭐 했어요? 진단을 내려버렸어요, 환자가. 나 당뇨병 있는 것 같아요 같이 말하는 것이에요. 말로서 반응하는 것은 주어. Seems 동사 뭐인 것 같아. 이렇게 반응하는 것. 나 어떤 진단명이 있는 것 같다고 말하는 것은 seems like a big time saver. 자, seem 뭐인 듯해? 여러분, 이 사람 확정된 거 아니에요? 시간을 엄청 줄여주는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볼 땐, but 이게 진짜 말하고 싶은 거네. 이런 것들은 보통 이제 문장 삽입 일어나겠죠? In practice. 여러분, 이거 연습이라고 이제 많은 친구들이 연습이라고 말했어요. In practice 하면 실제적으로.
실질적으로 이런 말이에요. In practice, this attitude, 이러한 태도는 will tend to set most doctors on edge. 자, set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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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edge야. 의사 선생님들을 대부분 다 벼랑 끝으로 모는 거죠. 코너로 모는 거예요. 좋은 상황을 만든 게 아닙니다. 대신에 open the discussion with something like. 자, 토론을 좀 하세요. Like 이하처럼 뭔데? My arms and legs are getting really weak lately. Lately는 최근에야. 아, 밑에 안 보이지? 조금만 밑으로 올릴게. 이렇게 이렇게 올릴게. 아, 보이니? 오케이. Lately는 최근에야. 최근에 아, 나 있잖아요. 팔다리가 조금 아파고 약해졌어요. 그럼 now I can barely 동그라미 치고요. Barely 거의 뭐뭐 않는이라는 부정어죠. 부정부사. 나 거의 걸을 수가 없어. 좋아요. 이거는 diagnosis입니까? Diagnosis입니까? 아니면 condition입니까? 그렇죠. 상황을 설명한 거예요. condition 설명한 거지 진단 내린 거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상황을 설명하고 나 거의 걸을 수 없어. 그러면 you can maximize 별표시 극대화시키는 거야. Interview. 자, 그 진찰을 극대화시킬 수 있어. By giving the doctor, 의사에게 뭘 줬어? Information they are looking for a simple, concise manner. 이 they는 뭐냐면 의사 선생님들이 찾고 있는 거야. 단순하고 아주 명료한 방식으로서 정보를 의사 선생님께 전달함으로 그 인터뷰 진찰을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게 바로 무엇이다? 컨디션을 설명하라. 진단을 하지 마시고. 진단은 누가 내리는 거야? 그렇죠. 전문가인 doctor가 내리는 겁니다. When you visit the doctor. 자, 그럼 좋아요. 의사 선생님 보러 갈 때, 자, 이건 뭐랑 같은 거죠? 결과적으로 맨 처음 돌아가는 거네. When you visit the doctor. 여기 있는 뭐죠? Visiting a doctor for a new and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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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ghtening. 요 상황이야. 진단을 하러 갈 때 you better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Start 시작하세요. Talking about your symptoms. 자, symptom 증상에 대해서 말하는 얘기죠. 이 증상은 다른 말로 뭐야? 상황을 얘기하세요. Not what you think. You think 가로쳐볼까요? Not what your diagnosis is야. 요거는 삽입됐다가 보시면 좀 편해지죠. 네가 생각하기에 당신의 진단이 무엇인지라고 말하는 거 대신에 말하지 말고 not이야. 증상을 얘기하세요. 상황을 얘기하세요. 란 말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여러분 in practice 연습을 할 필요 없어요. 실제적으로가 되는 겁니다. 그 이 뒷부분에서 해석을 좀 잘해 주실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승리하세요.